어, 근데 제가 레고를 쌓을 때 진짜 어려운 게 왜 어려울까요? 그건 제가 말해줄게요.
네.
제가, 어, 여러분도 다 모르실 거예요. 그건 저는 알아요.
<laughs> 네.
제가 엄청 나이 많은 사람한테 한번 유튜브를 그거 한번 찍어서 그거 한번 들어봤는데요. 와, 제가 알더라요.
<laughs> 알더라요?
막 꽂아지면서 막 레고들이 원래 막 힘이 안 돼서 막 튀기잖아요.
네.
그러고 여기 잘, 어, 여기 네모를 만들어주고 일단 테이프로 그러고 레고를 튀기면 그러면 붙여서 다시 떼가지고 할 수 있어요.
음.
그렇게 여러분들 해보세요. 안녕.
<laughs>
끊어요, 아빠.
네. 추석 잘 보내세요. 해야지.
추석 잘 보내세요. 여러분 사랑해요.
해피 추석.
해피 추석. 바이바이.